지심도 앞바다가 멀리 보이는 이곳, 기억과 평화의 공원. 이곳은 한국전쟁 전후 거제 지역에서 일어났던 이른바 민간인 희생사건과 국민보도연맹사건 등에 희생된 억울한 죽음을 기억하고 추념하며 화해와 상생, 평화와 인권의 소중한 가치를 담아 조성된 기억, 평화 공원이라예. 해방 후 이념의 대립과 한국전쟁이 몰고 온 광풍에 휘둘려 1947년 8월부터 1950년 9월까지 거제도에서 1000명에 이르는 민간인들이 재판 절차도 없이 국가의 잘못된 공권력에 의해 무참히 희생되는 만행이 저질러졌습니다. 통한과 고통의 70년 세월을 견뎌온 유족들이 1960년 5월에 이어 2001년 8월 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희생자 거제 유족회를 재결성하고 진실규명과 함께 위령공원 건립과 유해 발굴 조사를 지속적으로 요구하였습니다. 이런 요구에 부응하여 거제시 의회에서 2013년 12월 민간인 희생자 위령사업 지원 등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였습니다. 2020년 11월 거제시의 예산 지원과 더불어 거제 유족회에서 작은 정성을 한데 모아 이곳에 평화의 눈물비, 광명비, 평화비 등 세 개의 빗도를 세우고 제단을 마련했습니다. 기억 평화공원은 낡은 이념의 대립과 갈등이 빚어낸 아픈 역사를 화해와 상생의 정신으로 극복하고 평화와 인권의 소중한 가치를 배울 수 있는 교육의 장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개해 놓은 안내문을 읽다 보니 가슴 한켠이 통증과 함께 먹먹해지네예.
예.
거의 다 우리 삼촌들 뭐 조카들 뭐 조카들 그런
삼촌, 사촌, 오촌, 육촌. 아, 한국 전쟁 전후 거제 지역 민간인 희생자.
예.
이게
1차 조사행 결과.
보도연맹?
예.
예, 보도연맹.
예, 50년 6월 27일, 7월
1950년 6월 27일.
26일 뭐 그 시점.
어, 아, 그 시점.
예.
해방되고 나서 어수선할 때, 그때부터.
그때 이제 그 이승만이가 필요로 해서 만들었는데, 전쟁이 터지자 이 사람들이 그 이 민족 사상을 가지고 있다 보니 그 우리가 이제 그 밀려서 부산 낙동강 주변으로 다 밀렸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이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만약에 그 뭐 좀 나쁜 생각을 가지면 이 이제 안 된다.
음, 음,
그래서 미리 겁지 먹고 다 죽인 거지.
음. 공조한다. 그래서, 예, 예.
공조할 가능성이 있다 이래가지고 민족 사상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예, 맞아요.
예.
우리 그때만 해도 민족 사상이 중요했잖아요.
예. 그 당시에는 민족 사상이 최고의 사상이죠.
어, 뭐, 그랬는데, 그거를 이제, 예,
예. 다 죽인 거예요. 예.
예, 예,
자기네들이 남한을 챙길 수 없다가 보고 한 거지.
예, 음,
남한을 먹으려니까
음,
이 민족주의자들은 예세를 배격하잖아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공권력에 의해 미국의
묵인하에 미군들 묵인하에 민족주의자 다 죽인 거지.
음, 그렇지. 음,
이번에 이제 법이 통과됐잖아요. 2차 이제 할 수 있도록 진실화해위원회 특별법이 또 만들어져 가지고 연장이 됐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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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노태우 때 연장을 안,
예, 예, 예,
이제 요번에 연장 안 된 사람들 부분이 이제 증명이 될 거라 봐야지.
음.
그것이 통과됐잖아요.
70년 긴 잠에서 깨어난 진실, 거제의 비극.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저 뒤에 지금 구름 넘어 보이는 저쪽이 이제 예, 일본 대마도고, 요 앞에 보이는 이제 등대가 있는 요 섬이 양지암, 예, 그제 제일 동쪽.
대마도. 네. 예. 저는 양지암. 예. 그리고 제가 그 동쪽 끝 그 이야기 해주세요.
예, 예, 예.
어느 쪽인고.
양지암이 이제 거제 본섬에서 정동쪽.
예, 정동쪽.
예, 예, 예. 그 밑에 있는 이 바위가 상사바위.
예. 아, 밑에 저게 상사바위예요.
예, 예. 바위가 지금 하나가 조그마한 주먹만한 게 그 물속에 잠겨 있잖아요.
아, 예, 예.
그거하고 본 그 바위하고 서로 이제 붙지 않았다 해서 사랑을 하지만 뭐 붙어 떨어져 있으니까 상사바위지, 상사바위.
예. 예, 예. 엄마나, 누가 저거를 보고 그런 생각을 다 했을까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역사적으로 이 양지암 등대가 일제시대 때부터 세워졌는데, 저 너머에는 한이 굉장히 이제 서린 곳이죠.
네.
6.25 전후로 해서 한국 사회에 약 35만 명이 그 학살을 당했다는 이 보도연맹이 우리 거제 지역에도 약 800명 가량이 저 양지암 저 뒤편 바다에, 예, 예, 지심도하고 대마도 그 사이에 그래서 수장을 당했죠.
네. 네네. 네. 800명, 예, 예. 저 뒤편에 지심도 쪽에, 그 사이에, 아,
그런 위치가 빤히 보이는 이곳에
예, 예,
그분들을 넋을 기리기 위해서 기억의 공원을 만들었어요.
넋을 기리기 위해서, 기억의 공원,
공원을 만드는 거예요.
거제지역 보도연맹 희생자에 대해 상세하게 기록해 놓은 책 장승포 역사에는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희생가정. 거제경찰서는 1950년 7월 24일 소집한 국민보도연맹원들을 돌려보내지 않고 유치장과 창고에 가두어 놓고 심사를 하였다. 당시 거제경찰서는 평소 1개당 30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규모의 유치장 3개와 거제경찰서 내 물품 보관 창고, 장승포 국민학교를 유치시설로 사용하였다. 국민보도연맹원으로서 거제경찰서에 소집당했었던 추모엽은 중범은 창고에 갇혀 있었으며 경범은 유치장에 갇혀 있었던 것 같았는데 창고에 갇혀있던 국민보도연맹원들은 모두 수장당한 것으로 알고 있다고 진술하였다.
강하봉 등의 군법회의 판결심사 자료에서 CIC 유기봉은 육군본부 정보국 CIC 경남지구본부 통영 파견대 대장으로부터 1950년 7월 25일 오후 9시경 살해 명령을 받았다며 다음과 같이 진술하였다. 경비 전화로서 구속해 놓은 72명을 경찰서와 협의해서 26일부 완전 적결하되 적당한 장소를 택하여 하고 결과 보고하라는 명령이 있어 그 익일 밤 본인이 지휘하여 경찰서 협력을 얻어 장승포에서 떨어진 앞바다에서 적결 처분을 하였습니다. 보도연맹원 72명에 대한 적결 처분의 명령이 내려지자 거제경찰서 사찰주임 광하봉 등은 1950년 7월 26일 오후 7시 총살에 동원될 사찰계 형사들과 거제 CIC 분견대 대장 유기봉, 해군정보대 제2 부대장 박진홍, 해군정보대 대장 천재홍, 거제도 HID 윤상호 등이 참석한 자리에서 보도연맹원을 적결 처단할 것이니 각자 특히 기밀을 유지하라. 만일 기밀을 누설하는 자는 처단한다. 해군정보처 부대장 박진홍 지휘를 받아 출동하라 라고 훈시한 후 경찰관들로 하여금 거제경찰서 유치장에 감금되어 있던 보도연맹원 72명과 청년방위대 영창에 갇혀있던 박삼수를 경비선에 태우게 하였다. 사찰주임 광하봉이 호명 점검해보니 한 명이 도망하였으므로 71명과 박삼수를 경비선에 상선시켰다. 1950년 7월 27일 새벽 1시경 일운면 지심도 앞바다 구조라 끝 해상에서 이들을 적결 처분했다. 군법회의 판결 자료에서 당시 총살 상황에 대하여 이에 참가한 경찰관 한석동은 다음과 같이 진술하였다. 저는 갑판에서 경비하였는데 전술한 해상에서 제2 부대장 박진홍이가 기관을 정지시키고 처단하라고 명령하여서 선창에 구속한 빨갱이 2, 3명을 갑판에 인양한 적 전술한 박삼수가 선창에서 뛰어나와 박삼수다! 박삼수다! 하면서 해중으로 뛰어들어가는 것을 그 옆에 있던 CIC 대장 유기봉, HID 윤상호, G2부대장 박진홍이 칼빈 소총으로 해중으로 향하여 발사하는 것을 보았고 7월 25일 일운지서에서 급사로 근무하던 서모암의 동생 서모안이 거제경찰서로 가서 서모암을 면회하였는데 이때 서철암은 면회 오지 마라. 어제 저녁 11시에 경찰서 뒤뜰로 100명이 나간 소리가 들리고 10분 후 큰 뱃소리가 났다. 어떻게 된 줄 모르겠는데 옆에 칸이 나갔으니 오늘은 우리 칸이다. 더 이상 오지 마라 라고 하였다. 당시 나란히 있던 세 개의 유치장과 창고에는 사람들이 가득 차 있었으며 나중에 731명이 희생되었다는 말이 있었다. 시신들이 장승포 앞 바닷가와 구조라 앞 학동마을로 밀려왔다. 거제경찰서 유치장에 감금되어 있던 주민들은 여러 날에 걸쳐 희생되었다. 강화봉 등에 대한 군법회의 판결 자료에 따르면 CIC 문관 외 7명은 CIC 통영파견대 육군대위 강경일의 명령에 의하여 거제경찰서 습격 음모사건의 피의자 8명이 1950년 8월 19일 새벽 5시경 지심도 앞바다 지심도 동방 심리지점 해상에서 처단하였다. 허모건의 처 이모수는 1950년 8월 28일 거제경찰서 유치장에 감금되어 있던 남편이 40여 명의 주민들과 함께 위 옷을 머리에 뒤집어 쓴 채 끌려나와 경비선에 태워지는 모습을 목격하였다. 당시 경비선에는 경찰들이 타고 있었다. 경비선이 지심도 앞바다에 도착하자 총소리가 나기 시작했으며 배가 떠난 지 1시간 뒤 빈 배로 돌아왔다. 위 이모수는 이러한 총살이 장승포에서는 모두 세 차례 있었다고 진술하였다.
옷을 보고 허모건의 시신을 찾았으나 경찰관의 위협으로 인하여 직접 수습하지 못하였고 떠밀려온 시신은 경찰서에서 수습해 산 밑에 매장하였으나 태풍에 쓸려갔다. 허학건도 당시 허용근과 함께 희생된 것으로 판단된다. 구금되어 있던 주민들의 밥은 경찰서 옆의 해동여관에 주먹밥을 위탁하여 해결했다고 한다. 김모산에 따르면 당시 김모용의 모친 이모악과 처 조모악이 매일 몇 개의 주먹밥이 경찰서로 들어갔는지 확인하였는데 날이 갈수록 그 수가 줄어들었으며 1950년 8월 28일 이후에는 주먹밥을 넣지 않았다. 당시 거제경찰서로 들어가던 주먹밥의 개수로 보아 소집되어 있던 주민들은 370여 명에 달했다고 한다. 700여 명의 보도연맹원들은 지심도 인근에서 무참하게 수장되었다.
아니 근데 여기다가 이 만든 것도 그 위치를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 기억의
이행규 시인님의 가족 중에도 희생된 분이 계시다고 하니 참으로 안타깝네예.
대마도, 여기가 대마도지에 잘 보인다. 상사바위. 근데 우리 동쪽 끝 여기서 설명 좀 해주세요. 여기가 아니고 어디쯤이냐고요? 동쪽 끝.
이제 요 등대 쪽에 이제 요 끝이 거제도 본섬에서 최남단 동쪽이죠.
예. 예. 요 등대 말고 좀 못 가서라던데.
아, 그럼 요 약간 밑에, 이 등대 약간 밑에.
여기 밑에.
예, 아, 요쪽 뒤편으로.
요 뒤편, 요 사이 밑에.
예, 예, 뒤편으로. 예.
아, 요 사이 밑으로.
예.
요 움푹 들어간 저 밑으로. 알겠어요.
거제를 잃다. 무고한 희생의 아픔을 잃다.
아, 오늘.
다음 영상에서는 거제도 본섬에서 최동단 땅끝 양지암에서 만나 뵐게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